You've got the most beautiful diamond eyes I've ever.
자, 협진이 금요일날 하루 거래 정지가 됐다가 이제 월요일부터 다시 거래가 되죠. 이 목요일날 거래량이 좀 실리면서 윗꼬리도 많이 달리고 밑꼬리도 많이 달린 모습 때문에 걱정하시는 주주분들도 좀 계실 것 같은데, 이번 영상에서는 이 종목 앞으로는 어떤 흐름을 보여줄지, 그리고 목표가는 어디까지 보시면 되는지 관련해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일단 이 목요일날의 움직임은 전혀 걱정하실 만한 움직임은 아니죠. 왜냐하면 전날에 만들어졌던 상한가 간날의 종가를 확실하게 지켜주면서 결국에는 이 저가 대비 상승 마감을 했기 때문에 윗꼬리가 좀 달리고 시가 대비 살짝 밀리긴 했지만 전혀 걱정하실 만한 구간은 아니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지금 차트를 길게 놓고 본다고 하더라도 협진은 거래 정지가 되기 전에 가격을 확실하게 돌파를 해내고, 이 목요일날은 다시 한번 이 구간 있죠? 이 상단 박스권의 가장 고점 부근이었던 3,300원을 돌파해내기 위해서 이 앞전에 물려있던 사람들의 매물대를 한번 받아주는 이 매물 소화의 과정을 거친 상황이기 때문에 자연스러운 현상이니까 전혀 걱정하실 만한 부분은 아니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우리 주주분들 모두 아시겠지만 협진은 엘로보틱스를 인수하면서 이제 사명도 바꾸고 이 식품 가공 기업에서 이 로봇 기업으로 진출을 공식화한 상황이죠. 여기서 여러분들이 중요하게 보셔야 되는 건 뭐냐면, 시장에서는 이 식품 관련 섹터의 종목들과 그리고 이 로봇 섹터의 종목들의 value 자체가 다릅니다. 당연히 로봇은 이 미래 산업이기 때문에 앞으로 기대감도 굉장히 많고 성장 가능성이 많은 업종이라 이 value 특정을 할 때 그 부분을 조금 더 중점적으로 감안을 해서 책정을 하는 경우도 많고, 지금 시장에서 로봇 섹터가 굉장히 강한 상황에서 협진 같은 경우에도 기존의 식품 기업에서 로봇 섹터의 valuation 재평가가 들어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주가가 강하게 상승을 보여주고 있다고 보시면 되는 부분이고, 인수를 진행한 엘로보틱스 같은 경우에도 만년 돈을 못 버는 기업이 아니라 지난해 매출 186억 원과 영업이익 9억 원을 기록을 했고, 또 공공조달 매출 분야에서 작년 11월 기준 누적 90억 원으로 전년 동기 대비 42.9%가 증가하는, 그러니까 매년 성장을 거듭하는 기업이기 때문에 그에 따른 기대감이 좀 더해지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런 상황에서 지금 주가도 이 구간을 돌파해내기 위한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잖아요. 여러분들께서 보셔도 협진은 이 가격만 돌파가 되면 어때요? 엄청난 슈팅을 보여주는 끼가 굉장히 좋은 종목이기 때문에 지금 구간에서 여러분들이 뭐 윗꼬리가 달렸다고 걱정을 하실 게 아니라 오히려 지금처럼 단기 조정 구간에 추가 대응만 잘하시고 또 목표가 설정만 명확하게 한다라고 하시면 오히려 더 큰 수익을 볼 수 있는 기회의 구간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지금부터는 이 종목 앞으로 추가 대응은 어떻게 하시면 되는지, 또 목표가는 어디까지 보시면 되는지 관련해서 말씀을 좀 드릴 건데, 그 전에 저희 채널에는 구독자분들을 위한 혜택이 하나 있습니다. 그 내용 짧게 말씀드리고 바로 이어서 이번 영상에서 사실 가장 중요한 내용이죠. 추가 대응 방법과 목표가 관련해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도 우리 구독자분들께 월요일날 상한가 갈 만한 종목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 주식가이드는 오직 우리 구독자분들의 수익만을 위해서 무료 채널방을 하나 운영하고 있습니다. 벌써 2400명 넘게 들어와 계시죠? 이 채널방에서는 매일 아침 9시 장 시작 전에 그날 급등이 나올 수 있는 딱 3개의 종목을 공유해드리고 있는데, 오늘 추천드린 종목들 중에서도 상한가가 터져 나왔기 때문에 수익이 간절하신 분들, 또 원금 회복하셔야 되는 분들은 꼭 참여하셔서 월요일부터는 도움받아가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여러분 텔레그램은 조작 안 되는 거 아시죠? 실제로 오늘 날짜를 이렇게 클릭해서 추천드렸던 내역을 한번 확대해서 보여드리면 오늘도 마찬가지로 9시 장 시작 전에 3개의 종목을 올려드렸고요. 첫 번째로 추천드렸던 슈프리마는 아침에 현대차 로봇 관련 이슈가 있었죠. 그래서 매도는 20% 위에서 자율적으로 하시면 된다라고 말씀을 좀 드렸었는데, 슈프리마 오늘 상한가 마감을 했기 때문에 아침에 채널방 확인하시고 매수하셨던 분들은 모두 20% 위에서 큰 수익 챙겨 나오실 수가 있었겠다, 그쵸? 그리고 두 번째로 추천드렸던 SOS랩은 현대차 로보틱스랩에 라이다 공급 관련 이슈가 있었고, 이 종목도 마찬가지로 매도는 20% 위에서 자율적으로 하시면 된다라고 말씀을 좀 드렸었습니다. SOS랩은 오늘 윗꼬리가 달리긴 했지만 장중에 상한가까지 상승이 나와줬기 때문에 이 종목도 무리 없이 20% 위에서 매도를 하고 나오실 수가 있었겠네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추천드렸던 다날은 오늘 아침부터 이 스테이블코인 제도와 관련된 이슈가 굉장히 많이 나왔었고, 마찬가지로 매도는 20% 위에서 자율적으로 하시면 된다라고 말씀을 좀 드렸었는데 다날도 오늘 상한가 마감을 했네요. 여러분 어때요? 제가 오늘 추천드린 종목들이 모두 상한가까지 급등이 나오는 말도 안 되는 모습을 보여줬기 때문에 아침에 채널방 확인하시고 종목당 100만원씩만 매수했다라고 하셔도 모두 80만원이 넘는 큰 수익을 챙겨 나오실 수가 있었겠죠. 또 오늘 추천드린 종목만 이렇게 급등이 나온 게 아니라 우리 구독자분들은 다 아시겠지만 제가 이번 주에 추천드린 종목들이 매일같이 급등이 터져나와 주면서 이번 주 내내 정말 큰 수익 보신 걸로 알고 있는데, 혹시라도 영상 시청하시는 분들 중에서 아직 참여하지 않으신 분들은 오늘 꼭 참여하셔서 월요일부터는 같이 상한가 갈 만한 종목 잡아보실 수 있길 바라고요. 또 채널방에서는 이렇게 단타 종목만 드리는 게 아니라 올 한 해 10배 이상 급등이 예상되는 대박주까지 같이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이 종목도 꼭 확인해 가실 수 있길 바랍니다. 채널방에 입장하시는 방법은 굉장히 간단한데요. 지금 보고 계시는 영상 댓글란에 한번 가보시면 제가 채널방 입장 신청 링크를 하나 달아놨습니다. 링크 클릭하시고 5초면 입장 신청 가능하시니까 수익이 간절하신 분들은 지금 바로 참여해 주실 수 있길 바라고요. 또 구독자 전용 채널방이다 보니까 입장하시는데 다른 조건도 없고 돈은 여러분들께서 주신다고 하셔도 절대 받고 있지 않지만 그래도 입장해 주시기 전에 제 채널 구독 버튼 그리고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저에게 정말 큰 힘이 되니까요. 구독과 좋아요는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모두 링크 확인하셨죠? 수익이 간절하신 분들은 꼭 참여하셔서 월요일부터는 도움받아 가실 수 있길 바라고요. 지금 상황에서 협진 추가 매수를 고려하시는 분들은 두 가지 시나리오를 가져가실 수가 있는데, 자, 첫 번째는 월요일날 이렇게 바로 상승이 나온다라고 하면 굉장히 의미 있는 가격대인 3,300원을 돌파하고 확실하게 지지하는지 확인을 하시고 추가 매수를 하셔야 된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어떤 종목이든 간에 의미 있는 가격대를 돌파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죠. 돌파하고 나서 거래량이 줄더라도 확실하게 지지가 나오는지 확인을 하셔야 된다는 말씀을 드리고, 지지가 된다라고 하면 이 3,300원을 중심으로 추가 대응을 하셔라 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요. 만약에 협진이 조정을 보여준다라고 했을 때는 여기도 이제 두 가지 시나리오를 가져가실 수가 있는데, 자, 첫 번째로 보셔야 될 게 이 전일 종가, 이 상한가 부분을 확실하게 목요일처럼 지켜주는지, 거래가 줄더라도 지켜주는지 확인을 하시고, 지켜준다라고 했을 때는 수요일날에 종가를 기준으로 잡고 추가 매수를 하시면 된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만약에 종가를 이탈하는 움직임이 발생을 한다라고 했을 때는 다시 한번 이 박스권 하단부인 2230원까지도 조정이 나올 수 있거든요. 이게 한번 투매로 인해서 조정이 세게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조금 여유 있게 대응한다라는 관점으로 이 밑에까지 열어두고 분할 매수를 하시면 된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리고 나서 보실 수 있는 단기적인 목표가는 당연히 상장후 최고점 부분이 되겠죠. 6,500원 구간. 왜 협진이 6,500원 라인대까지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냐면, 애초에 이때 상승이 나왔을 때는 뭐예요? 아까 말씀드린 식품이나 산업설비 제조기업 관련된 호재로 주가가 여기까지 상승이 나와줬기 때문에 지금은 옐로보틱스로 사명을 변경 확정한 로봇기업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기존에 가지고 있었던 협진의 모든 valuation을 뛰어넘을 수 있다는 관점으로 1차 목표가는 6,500원까지 보시되, 혹시라도 상승 과정에서 추가적인 호재가 또 나오거나 아니면 뭐 돌발악재 같은 변수가 발생했을 경우에는 제가 최대한 빠르게 추가 대응 영상을 찍어 올려드릴 테니까 우리 주주분들은 걱정하지 마시고 제 채널 구독해 놓으셨다가 추가 대응 영상 올라오면 빠르게 대응 잘 하셔서 모두 이 종목으로 큰 수익 챙겨 나오실 수 있길 바랍니다.